플레이오프 엔트리 발표. 삼성과 한화의 운명을 가를 명단 분석. 가을야구의 막이 오른다. KBO 리그의 가장 뜨거운 순간이 다가왔다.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오는 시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 이글스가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맞붙는다. 양팀의 출장 선수 명단이 공식 발표되면서 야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엔트리 발표는 단순한 명단 공개를 넘어 각 팀의 전략적 선택과 시즌 내내 이어져온 이야기들이 담긴 중요한 순간이다. 한화 이글스, 총력전을 위한 십삼 인이 투수진. 전체 로스터의 구조. 한화 이글스는 감독 한 명, 코치 열 명, 그리고 선수 서른 명으로 플레이오프에 임한다. 삼성보다 코치가 한 명 많은 것이 특징이며 이는 더 세밀한 전술 운용이 가능함을 시사한다. 투수진, 열세 명이 마운드 군단. 한화는 투수진에 열세 명을 배치하며 삼성보다 한 명 많은 투수를 선택했다. 이는 한화가 투수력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결정이다. 외국인 투수 폰세와 와이스가 선발 로테이션의 중심을 잡는다. 이 두 투수는 시즌 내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플레이오프에서도 팀의 승리를 이끌 핵심 전력이다. 한국 야구의 전설, 류현진이 여전히 팀의 에이스로 자리하고 있다. 비록 과거의 압도적인 구위는 아니더라도 그의 경험과 노련함, 그리고 큰 경기에서 발휘되는 집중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자산이다. 류현진의 존재만으로도 팀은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다. 중견 선발진으로는 문동주, 엄상백이 있다. 문동주는 시즌 중후반 급성장한 투수로 플레이오프에서 그의 활약이 팀의 승패를 가를 수 있다. 엄상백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믿음직한 투수다. 불펜진도 강력하다. 한승혁은 마무리 역할을 맡으며 막판 승부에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한다. 황준서, 정우주, 김서현, 김범수, 박상원, 주연상, 조동욱까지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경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 김종수의 부재, 아쉬움이 남는 결정. 이천이십삼 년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고 긴 재활 과정을 거쳐 복귀한 김종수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다. 올 시즌 그는 육십삼 경기에 출전하여 사 승 오 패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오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다. 김종수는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특히 중간 이닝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그의 제외는 아마도 코칭 스태프가 현재 컨디션이나 상대 전력 분석을 고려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즌 내내 팀을 위해 헌신한 김종수의 노력은 높이 평가받아야 마땅하다.
포수진, 세 명이 배터리 파트너. 한화의 포수진은 최재훈, 이재원, 허인서 세 명으로 구성되었다. 최재훈은 주전 포수로서 류현진을 비롯한 선발 투수들과의 호흡이 잘 맞는다. 그의 리드는 투수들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돕는다. 이재원은 젊은 포수로서 공격력도 갖추고 있어 상황에 따라 대타로 활용될 수 있다. 허인서는 수비력이 뛰어나 후반 리드를 지킬 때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 세 포수 모두 각자의 강점이 뚜렷해 감독의 선택지가 넓다. 내야수진, 여덟 명이 다이아몬드 수호자들. 한화의 내야진은 심우준, 이도윤, 노시환, 하주석, 권광민, 채은성, 문현빈, 황영묵 여덟 명으로 구성되었다. 이들은 각자의 포지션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 시즌 내내 노력해왔다. 심우준은 유격수로서 뛰어난 수비 범위와 빠른 판단력을 자랑한다. 그의 수비는 팀의 실점을 최소화하는 데 크게 기여한다. 이도윤은 다재다능한 선수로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전술적 융통성을 제공한다. 노시환은 팀의 주포로서 중요한 순간에 장타를 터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그의 한방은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하주석은 삼루수로서 강한 어깨와 빠른 반응 속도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한다. 권광민, 채은성, 문현빈, 황영묵은 백업 내야수로서 언제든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들의 존재는 주전 선수들에게 건강한 경쟁을 유도하며 부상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게 한다. 외야수진, 여섯 명이 날개 달린 전사들. 외야진은 리베라토, 이진영, 김태연, 손아섭, 최인호, 이원석 여섯 명으로 구성되었다. 외국인 타자 리베라토는 팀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이다. 그의 장타력과 승부처에서의 집중력은 한화의 큰 무기다. 이진영은 중견수로서 넓은 수비 범위와 정확한 송구 능력을 보유했다. 그의 수비는 투수들에게 신뢰를 주며 실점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김태연은 리드오프나 이 번 타자로 출루 능력이 뛰어나며 주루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한다. 손아섭은 베테랑 외야수로서 경험이 풍부하다. 그는 중요한 순간에 침착함을 잃지 않으며 젊은 선수들에게 멘탈적 지주 역할을 한다. 최인호와 이원석은 교체 선수나 수비 강화 시 투입될 수 있는 선수들로 팀의 깊이를 더한다. 안치홍의 충격적 제외, 칠십이억 에프에이의 슬픈 결말. 거액 계약의 시작. 이번 엔트리 발표에서 가장 큰 화제는 단연 안치홍의 제외다. 안치홍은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한화 이글스와 사 년의 추가 이 년 옵션을 포함한 총액 칠십이억 원이라는 거액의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당시 큰 화제를 모았으며 한화 팬들은 안치홍의 가세로 팀이 한 단계 도약할 것이라 기대했다. 안치홍은 이전 소속팀에서 꾸준한 활약을 보여준 검증된 선수였다. 그의 타격 능력과 내야 수비력은 여러 시즌에 걸쳐 증명되었으며 특히 큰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다. 한화가 그에게 거액을 투자한 것은 단순히 그의 현재 능력만이 아니라 팀의 미래를 함께할 리더로서의 가치를 인정했기 때문이다. 삼성 라이온즈, 전략적 변화와 새로운 도전. 전체 구성의 특징. 삼성 라이온즈는 감독 한 명과 코치진 아홉 명, 그리고 선수 서른 명으로 플레이오프 로스터를 완성했다. 준 플레이오프 당시의 명단과 비교했을 때 몇 가지 눈에 띄는 변화가 있어 전문가들과 팬들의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투수진 구성, 열두 명이 선택받은 마운드 전사들. 삼성의 투수진은 총 열두 명으로 구성되었다. 이는 팀의 승부수가 걸린 중요한 결정이다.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인 외국인 투수 후라도와 가라비토가 당연히 포함되었으며 국내 선발진의 양대 축인 원태인과 최원태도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불펜진의 구성도 흥미롭다. 베테랑 마무리 이호성을 필두로 우완 투수 이승현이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인다. 여기에 이재익, 이승민, 양창섭, 배찬승, 김재윤까지 다양한 옵션을 갖춰 상황에 따른 유연한 대응이 가능해 보인다. 임창민의 제외, 예상 밖의 결정. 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는 포함되었던 임창민이 이번 플레이오프 명단에서 빠진 것은 다소 의외의 결정이다. 이는 삼성 수뇌부가 현재 팀 상황과 상대 전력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로 보인다. 임창민의 제외는 다른 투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하며 코칭 스태프의 전략적 판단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된다. 포수진, 안정적인 삼 인 체제. 포수 라인업은 변화 없이 강민호, 김재성, 이병헌 세 명으로 유지되었다. 베테랑 강민호의 경험과 리더십, 젊은 포수들의 패기가 조화를 이루는 구성이다. 특히 강민호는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된다.